자, 난징 동물원에 오늘은 남자 푸바오 그리고 누안누안 만나기 위해서 역으로 왔습니다. 아침 일찍 이른 시간인데도 사람들 엄청 많으십니다. 제가 타는 기차구역으로 가서 기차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우시에 있는 우시역입니다. 우시 고속기차역이고요. 여기 가서 제가 타는 기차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부터 많은 분들이 이동하시네요. G4입니다. G4. 저기 타고 있으니까 저 가서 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표 검사하고 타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줄 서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Let's go. 자, 여기는 중국의 기차역이고요. 고속열차 탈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플랫폼이고요. 저는 G4번이라는 기차 타고 갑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중국은. 여기서 고속열차 타고 난징역으로 가서 동물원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不要让小朋友乱跑或靠近站台边缘，以免发生危险。
기차 들어옵니다. 고속열차 요거 타고 난징 갑니다.
站台安全白线。
여기 제 자리입니다. 자, 여기 난징, 난짠, 난징 남역이고요. 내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택시 타러 해서 난징동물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람 진짜 많네요. 진짜 많아. 일로 나갑니다. 자, 여기 보면은 저 택시라고 있어요. 저쪽으로 해서 택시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택시 탔고요. 자청우 예성동물원으로 갑니다. 오니까 약간 비가 오네요. 자, 택시 타고 20, 30분이면 가니까 얼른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중국 시간 8시 26분입니다. 자, 같이 이동합시다. 자, 즈칭우 자청호 야생동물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남자 푸바오 그리고 누안누안, 말레이시아 공주 누안누안이 있는 분, 즈칭호 난징 자청호 야생동물원입니다. 여기가 입구고요. 자, 저랑 함께 가보시죠. 여기 귀여운 판다 아이들 이렇게 있죠.
저기 입구에서 표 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9시 오픈인데 지금 비도 오고요. 지금 중국 시간 9시입니다. 9시 오픈인데 비가 와서 그런가 사람들이 별로 안 계시네요. 택시기사님 택시 탔는데 택시기사님도 여기 처음 와보신다고 하시네요. 자, 자청호 동물원 들어가서 우리 누안누안 말레이시아 공주 누안누안과 그리고 남자 푸바오 그리고 다른 아이들도 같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표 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우산 쓰고 있고요. 얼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한 30분 걸린 것 같습니다. 역에서 한 30분? 갑시다. 안에 열애 생겼네요. 여기서 표 사는 건가? 한글이 다 적혀있어. 검표소, 화장실, 패스트푸드점. 여기서 표 사는 것 같습니다. 저기서 표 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인지 물어봐야겠네. 자, 129원 정도 합니다. 25,000원. 여기에 사인하라고 하시네요. 129원이고요. 한 25,000원 정도 합니다. 여기 야생동물원이라 가격이 좀 비싸네요. 谢谢. 야생동물원 표 샀습니다. 요걸로 해서 우리 누안누안이랑 푸바오 만나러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가 야생동물원이라 확실히 거기 선수핑보다 더 비싼 것 같네요. 이쪽으로 가라네요. 와, 여기입니다. 걸어서 갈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봅시다. 일단은 우리 푸바오와 누안누안 만나러 이렇게 쭉 안에 이어져 있네요. 걸어서 갈 수 있는 곳인가? 여기 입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네요. 우산 쓰고 가야겠다. 여기 슈퍼마켓 들어간 게 있고요. 슈퍼마켓 열었는지 확인해보고 뭐 음료수나 먹을 걸 좀 사야겠습니다. 문을 안 연 것 같은데? 여기 용품점이네. 你好. 여기서 마실 거 좀 사야겠습니다. 물이랑. 어?
哦，不是跟我说话是吧？
어, 不是.
자, 마실 거랑 물이랑. 这是水吧？
啊，对，是冰的，是
水是吧？矿泉水。
啊，矿泉水是的。
아유, 이렇게 사겠습니다. 양거. 아이고. 자, 물이랑 음료수 하나 샀고요. 오늘 토요일인데 아침 이른 시간이기도 하고 9시 한 10분 정도 됐는데 비가 와서 그런가 사람이 거의 없네요. 여기 보죠. 熊猫家园이라고 돼 있죠. 熊猫 저게 판다입니다. 우리 판다 아이들이 절로 가서 왼쪽으로 가면 있다고 하니까 우리 熊猫家园 판다 아이들 보러 빨리 가봅시다. 이렇게 가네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중국 난징 자청호 야생 동물원에 우리 남자 푸바오 아이와 그리고 자 말레이시아에서 온 누안누안 공주 그리고 다른 아이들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우리 동물원에 여기 판다 기지 사육사님 같은 분이 대나무 들고 오시네요. 이쪽에서 왼쪽입니다. 여기로 가면 있네요. 你好,你好. 네, 산뜻하게 씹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여기 대나무들이 많네요. 이쪽입니다. 여기로 돼 있네요. 여기로 들어가십니다. 와, 여기 판다관인데 여기서 어디로 가는지 보겠습니다. 느낌이 스미소니언이나 샌디에고 동물원 느낌도 나오네요. 푸풍입니다. 푸풍. 자, 계속해서 관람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놀러 가라는 건가? 아, 여기네요. 여기에 판다 기념품점도 있고요. 이거는 이따가 판다 아이들 보고 나서 보도록 하고요. 여기 이렇게 해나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요. 여기로 가서 보는 것 같습니다. 이게 차 타고 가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타고서 갑니다. 여기 있네요. 熊猫家园. 여기가 판다 아이들 있는 곳입니다. 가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편집은 거의 안 하고 자, 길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라이브 방송 느낌으로. 아, 우리 판다 아이들 먹었던 거 치우고 계시네요. 비가 와서 그런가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우산은 졌고요. 라이브 방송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촬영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죠? 여기가 당근 놔두는 곳이라고 하네요. 여기 한국말 쓰겠습니다. 직원 통로, 관광객 출입금지. 와, 여기입니다. ISFJ. 오, 우리 판다아이, 이렇게 MBTI도 적혀있네요. 와, 내실관입니다. 와, 와, 저기 있네요. 판다 아이들이. 내실관이 여기 뚫려 있구나. 와, 와, 여기 내실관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와, 여기는 누굴까요? 슌웨이입니다. 슌웨이. 우리 슌웨이. 안녕, 슌웨이. 션웨이입니다. 션웨이. 아이고, 아이고. 여기 바로 앞에서 볼 수 있네요. 션웨이. 안녕, 션웨이. 들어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션웨이 방사장 한번 둘러볼까요? 션웨이. 소변 받네요. 들어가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9시 몇 분이지? 19분 정도 됐습니다. 안녕, 션웨이. 지금 관람객이 저 말고 한 분밖에 안 계세요. 와, 바로 앞에 왔다. 이렇게 바로 앞에 있습니다.